네. 반갑습니다. 서건남입니다. 차원 상승, 평행우주, 현실창조. 듣기에는 신비스럽고 다 좋은데 솔직히 말해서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로 의식을 이동하는 방법 중 가장 현실적인 방법들, 제가 직접 써본 것들만 모아서 알려드릴게요. 듣다 보면 아, 이래서 안 됐구나 싶은 포인트들이 왕왕 있을 거예요. 아마도. 자, 일단 이전 영상 내용을 짧게 복습해 볼게요. 3차원 플러스 시간축, 4차원, 그리고 그 시간축이 무한히 나열되면 5차원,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성공한 나, 건강한 나, 자유로운 나는 이미 5차원 속 어딘가에 존재합니다. 육체는 3차원 존재라 차례대로 경험할 수밖에 없지만요. 자, 복습 끝. 문제는 접속이에요. 라디오 얘기 엄청 들어보셨죠? 내가 세상에 방출한 주파수가 어쩌고저쩌고. 별로 식상한 표현이라 좋아하진 않는데 정말 맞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라디오 전파는 한번 세상으로 송출되면 우주 어디론가 계속 퍼져나가고 이론적으로는 영원히 떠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라마 시그널 같은 것도 생긴 거죠. 예, 말 조심해야겠죠. 아무튼 라디오 주파수는 현대 시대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늘은 다른 재밌는 예시를 들어볼게요. 넷플릭스에서 수천 개, 수만 개의 컨텐츠가 있어도 내가 그 영화를 누르는 순간 상영되잖아요. 세상에 무한대의 가능성이 있어도 내가 그 장면을 클릭하지 않으면 현실에서는 안 나옵니다. 주파수를 보내는 행위, 리모컨을 누르는 행위로 이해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재밌을 것 같아요. 재미없는 이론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진짜 현실을 바꾸는 실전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SATS입니다. Stay Akin to Sleep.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제 첫 영상 건물주가 된 나에서 잠깐 설명드린 방법인데요. 그 당시에는 이게 고유명사로 있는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아무튼 State akin to sleep, 잠에서 가까운 상태라는 뜻입니다. 현실과 상상 사이 경계가 흐릿해지는 순간 이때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근데 왜 하필 그 타이밍에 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더 예민하거든요. 특히 머릿속에 있는 비판의식이라는 녀석이 끊임없이 방해를 합니다. 이름은 판판이입니다. 예를 들어 난 10억 부자가 될 거야 하면 판판이가 바로 튀어나오죠. 그래? 근데 지금 네 잔고 3만원밖에 없잖아. 카드값 밀렸는데 10억 부자 그게 말이 돼? 이런 식으로 판판이가 계속 태클을 겁니다. 판판이는 생존에 필요한 너무 중요한 녀석이지만 가끔 보면 쫑알쫑알 솔직히 좀 귀찮은 녀석입니다. 3차원과 4차원의 벽은 너무 두껍고 우리가 깨어있을 땐 판판이라는 녀석의 힘도 매우 강력합니다. 무한 학원이나 100번 깜깜이로 억지로 조금 누를 수는 있어도 승률이 낮은 게임을 계속하는 건 의식 수준이 높아진 2025년 인류들에게는 그다지 어울리는 방법 같지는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잠들기 직전 몸도 마음도 풀어지는 몽롱한 순간이 되면 판판이도 힘을 약간 잃습니다. 그리고 상상과 현실의 경계가 흐릿해지는 순간이 길어지면 우리의 상상을 현실로 바꿔줄 가장 강력한 친구, 무의식이라는 놈이 어라? 이거 혹시 진짠가? 하고 착각하기 시작해요. 그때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상상 속 성공한 내가 입은 그날 자켓의 감촉, 그날의 향기, 그날 강아지가 장판을 촉촉촉촉 뛰어다니는 소리 등 오감을 섞어서 생생하게 떠올리면서 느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잠드는 거예요. 중간에 정신을 차린 판판이가 또 방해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잠시 호흡하고 또다시 상상을 반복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의식은 우리보다 먼저 가능태라는 넷플릭스를 클릭하고 접속한 뒤에 현실의 당신에게 좌표를 계속 알려줄 거예요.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와라, 뭐 이런 식으로요. 다양한 형태로 신호를 주겠죠. 관심 없던 분야를 소개하는 유튜브 알고리즘이나 새로운 인연, 예기치 못한 기회, 산책 중에 흘러나오는 노래 가사, 또는 마음이 저쪽이야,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힌트를 주는 순간도 분명히 옵니다. 우리의 현실은 늘 의식보다 느리게 반응해요. 이 신호들이 처음엔 우연 같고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하지만 그런 우연이 반복될수록 당신은 그 세계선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돌아보면 다 가진 현실로 이미 도착해 있을 겁니다. 잠들기 전에 의식을 먼저 이주시킨 보상으로요. 두 번째는 외모 가꾸기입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쁘고 잘생긴 뭐 그런 영역이 아니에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아닙니다. 외모를 가꾸는 건 현실을 공동 창조할 수 있는 치트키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고급 호텔이나 고급 식당을 딱 들어가면 어때요? 괜히 허리가 펴지고 말투도 공손해지지 않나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에너지예요. 심지어 풍기는 분위기마저도 에너지죠. 그러니 외모를 가꾼다는 것은 내가 가진 에너지를 세상에 전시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SATS로 판판이 비판의식을 잠재우고 무의식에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 이런 걸 계속 주입시켜도 잠에서 깨어서 관리되지 않은 나의 모습을 거울로 본다면 거짓말처럼 판판이는 무의식에 속삭일 겁니다. 그럼 무의식도 자각을 하겠죠. 아, 어제 내가 느꼈던 게 현실이 아니라 꿈이었나 보다. 이런 식으로요. 쉽게 말해서 판판이까지 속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외모를 가꾸는 것입니다. 아까 잠깐 공동창조라고 말씀드렸죠. 내 무의식뿐만 아니라 타인의 무의식까지 바꿉니다. 외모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현실을 함께 만들어줄 직원을 고용할 수 있는 거죠. 심지어 무급으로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잘생기고 예쁜 건 크게 상관없다는 거예요. 왜 why? 외모가 뛰어난 것도 어떻게 보면 전생의 카르마가 만든 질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고나기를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건 그 사람의 과거의 흐름, 즉 전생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개개인의 영혼은 이 세상에 성장하러 온 존재들이고 지금 이 모습조차 내가 선택해서 태어난 환경이기 때문이죠. 즉 지금의 외모, 지금의 배경, 지금의 모습이 내가 이 생에 배워야 할 테마에 딱 맞는 옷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모는 단순히 타고난 스펙이 아니라 의식을 조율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우리는 외모를 고치기보단 내 외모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태도를 바꾸면 충분하다는 거죠. 깔끔한 셔츠, 정리된 눈썹, 은은한 향기, 자기 얼굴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이런 게 나는 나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이다 라고 세상에 선언하는 신호인 거예요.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 생기고 인연에 의해 사라진다. 내가 바라는 현실도 혼자서 의도한다고 생기는 건 아무래도 힘에 부쳐요. 그 현실을 구성해줄 수많은 인연들이 나의 신호에 반응해서 나한테 오는 거죠. 다 까라. 그 인연들이 반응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당신은 배우이자 연출자예요. 너무 바쁩니다. 이왕이면 무대는 세상의 수많은 나와 함께 같이 만드는 게 편하겠죠. 의식을 이동하는 방법 세 번째는 친절하기입니다. 이건 또 무슨 씹선비 같은 그게 아니라요. 그냥 착하게 살아라 이런 도덕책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에너지 차원에서 매우 실용적인 이야기입니다. 세상은요, 정확히 음과 양 반반으로 되어 있단 말 들어보셨죠? 세상엔 본질적인 두 감정 에너지가 있어요. 사랑과 두려움. 다른 감정은 다 여기서 파생된 거죠. 사랑과 두려움 역시 정확하게 반반, 50대 50으로 구성됩니다. 이건 3차원 물질 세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주 자체가 그렇게 탄생했어요. 길어지니 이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설명하겠습니다. 자연도 그렇고 인간의 내면도 그렇고 이 우주는 늘 균형을 이루려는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어떤 이유로든 마이너스 50의 에너지를 세상에 전시한다? 질투, 미움, 무시, 비난, 냉소 등등. 그럼 균형을 맞추기 위해 세상은 플러스 50을 어디선가 전시합니다. 제로, 균형이 되는 거죠. 그때 내가 전시한 마이너스는 내 몸을 타고 사라집니다. 갑자기 왜 그런지 납득이 안 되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균형은 우주 차원에서 맞춰지지만 전시에 따른 책임은 행위자에게 귀속되기 때문이에요. 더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물에 돌을 던집니다. 물결이 퍼지고 잔잔한 호수의 균형을 깨뜨렸어요. 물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 균형을 되찾으려고 파동을 만들고 결국 다시 잔잔해집니다. 제로로 돌아가는 거죠. 자, 그럼 파동의 중심점에서 돌을 던진 당신은 가장 먼저 물을 맞고 그 물결의 여파를 가장 오래 겪게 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다 까라. 남에게 친절하라는 말은 사실 나 자신을 보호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인 거예요. 마음을 쓸수록 내 마음이 편해지고 남을 배려할수록 내 에너지가 고요해져요. 세상은 뿌린 대로 거둔다. 너무 올드해서 좋아하는 표현은 아니지만 맞습니다. 제 식으로 표현하자면 잔잔한 호수에 물을 던졌으니 그에 상응하는 진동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은 또 다른 차원의 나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는 행동이 사실은 내 무의식에 그대로 기록됩니다. 남에게 한 말투, 감정, 시선이 곧 내가 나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거죠. 남에게 친절하라. 이건 도덕책 같은 소리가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 똑똑하고 계산된 기술입니다. 자, 마지막 방법은 중요도 낮추기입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을 읽어보신 분이나 관심이 있어서 찾아본 분들에게는 익숙한 단어일 듯 한데요. 첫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하게 느껴지면 까먹으라고 했었잖아요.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간절하지 마라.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간절함은 아이러니하게도 나는 지금 이걸 갖고 있지 않다, 이런 신호예요. 그럼 우주는 어떻게 반응하냐고요? 아, 얘는 지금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싶구나 하고 반복 재생시켜줘요. 다 가라. 간절함은 현실 창조가 아니라 현실 고정이라는 말인 거죠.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공항 검색대에서 괜히 긴장하면 꼭 걸리는 사람들 있죠. 뭔가 잘못됐나 생각하면서 검색대 직원 눈치를 슬슬 봐요. 그럼 가방 검색을 하게 되겠죠. 아무것도 없는데 괜히 민망하고 서로 피곤해요. 이렇듯 너무 긴장하고 너무 중요도를 높게 보면 세상이 억까를 합니다. 왜? 우주적 관점에서 불균형 상태거든요. 또 하나, 카톡 답장이 안 올 때, 아, 왜 안 읽지? 내가 뭐 잘못했나? 이걸 읽고 혹시 기분이 좀 상했나? 하면서 자? 이런 식으로 또 보내는 분들 있죠. 여러 코미디 프로그램에서 비추듯 단순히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한 비호감이라고 여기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중요하게 여길수록 현실과 멀어지는 건 우주적 법칙입니다. 이까지만 말씀드리면 <laughs> 너무 추상적이고 불친절하니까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생을 그냥 드라마 보듯 보는 거예요. 우리가 4차원 이상의 존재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방법인 거죠. 제가 학창시절에 그때 당시 여자친구랑 7번 방의 선물을 봤는데 눈물이 터질 것 같은데 이건 영화다, 영화다 속으로 되뇌이면서 간신히 참은 경험이 있는데요. 거기서 방법을 착안한 겁니다. 스트레스 받거나 불쾌한 역할을 놓였을 때 넷플릭스 드라마 보듯이 잠깐 지나가는 장면인데 뭐 어차피 주인공은 안 죽어, 이런 식으로요. 너무 들떠도 너무 기가 죽어도 그 순간 의식이 현실에 묶이게 돼요. 네, 쉽게 설명드리면 게임 밖에서 플레이하다가 게임 속 NPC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내 인생은 절대 이번 생이 완결이 아닙니다. 어때요? 중요도가 조금 낮아졌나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자 대비 구독자 전환이 무려 10%예요. 와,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이 수치를 본다면 그만큼 올드 소울이신 여러분들은 비슷비슷한 인스턴트식 자기계발 영상에 지치신 분들이 많다는 방증이 아닐까 싶어요. 얼마 전에 언제 가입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네이버 카페가 있더라고요.
뭐지? 하고 들어가 봤는데 거기에 2015년에 제가 올린 명상에 대한 질문이 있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시크릿 책을 읽고 반 친구들한테 끌어당김을 전파하고 다녔던 제 모습도 떠오르면서 자랑할 만한 경력은 아니지만 아, 내가 15년째 마음 공부를 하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더욱 끌어당김을 괜히 특별하고 신비한 무언가처럼 포장하고 싶지 않아요. 오히려 일부러 더 어렵고 진지하게 변질된 시장이 안타까운 게 더 크죠. 어쩌면 지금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것도 상위 차원의 무언가가 저에게 역할을 준 걸지도 모르겠다는 사명감 비슷한 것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지는 게 실시간으로 보이거든요. 아무튼 저는 앞으로도 뻔한 소리보다는 저만의 철학을 얘기할 거고요. 최대한 재밌고 쉽게 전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앞으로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 중요도를 낮추고 편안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다른 차원의 나 서건남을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플러스 상승 에너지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